호사장이랑 매사장입니다.
저희가 이제 케이블을 들고 버스를 탈 겁니다.
이제 한번 제대로 한번.
그래요, 한 잔 줘보세요.
네.
아저씨.
일단은 시식을 해보고 맛있으면 사야.
네, 어우, 맛있는데?
아, 맛있습니다.
아, 맛있어요, 사모님.
맛있어.
이게.
방송에 우리 또 직원 또.
짱이야, 짱.
아, <laughs> 아, 짱입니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하나 줘요.
한 병이요?
그래, 괜찮은데 이 한 잔 줘봐.
맛있으니까
아,
아, 한 병 드릴까요?
한 병. 근데 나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거 조금만 더 줘봐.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한 병.
맛이 어땠냐고 그래서 아,
사장님, 여기 한 잔 받아주시겠어요?
아, 맛 좋은데?
짱이라고 내가
그렇지.
감사합니다.
또 만나면 아줌마들 만나면 PR을 해야 돼.
아,
네.
네. 아니, 호박식혜 좀 사가지고 가요.
맛있는데?
아주 맛있어.
<laughs> 아니, 맛이 기가 막힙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사가지고
네.
네.
조금씩 해가지고 먹으면 좋겠어.
아, 배달 가능합니다.
아, 예, 한 명. 아니, <laughs> 저희 바로 갖다 드릴게요, 앞으로.
<laughs>
네. 대박. 오자마자 한 명이.
오자마자 앞에서 맛있는 초밥을 먹겠어.
<laughs> 저희가 조기 퇴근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지금 저번하고 달라진 게 호박식혜가 어떤 건지 모르는 분들이 계셔서 저희가 시식용 컵을 가져와서 좋아하는 거라서 지금 한번 팔아보고 싶어서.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호박식혜인데 아주 기가 막히네.
네, 한번 드셔보세요, 한번.
아, 맛이 기가 막히시죠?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뭔데 이게? 아우, 미남들이네 아주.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이거 먹는 거도 그냥 미남들 보니까 그냥 정신이 나네.
<laughs> 출발은 좋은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아, 근데 진짜 맛있네요. 보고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니까.
역시 셔츠는 진리였다.
<laughs> 이게 컨셉.
그렇죠.
오.
아주 체계적입니다.
<laughs> 얼음통 있고 이제 저번에 그 잘 보이나? Hello. <laughs> Hello 하자마자 그냥 눈도 안 마주치고 간다.
꼬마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멘트를 유동적이게 해야겠다.
뭐 그러셔도 되고.
애기가 이쁘네요.
다른 방법이 없을까? 방문 판매라든지 뭔가 판매를 확장시키는 거죠.
네.
가능성 있어.
안녕하세요. 호박식혜 시원하게 한잔하고 가세요.
다 웃으시네요. 역시 저번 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지나가시는 분들이 다들 웃고 계시긴 합니다. 뭐 귀엽다든지 어이가 없다든지 어찌됐든 웃고 있어요.
아, 너무 달라고.
얘도 너무 단 게 또 문제네요.
저는
어른들은 달면 건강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나 봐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중에 있습니다.
애기 너무 귀여워요.
한 잔 드셔보고 가세요. 애기도 좋아할 만한.
네, 한 잔.
애기 호박식혜 한번 드셔보세요.
네, 여기.
<laughs> 식혜 맛있는데.
<laughs> 모자도 귀여운 걸로 썼네.
왜?
너무 귀여워, 애기.
<laughs> 안 먹을래. <laughs>
이거 안 먹어보자.
한 잔 드셔보고 가세요. <laughs> 방금 중학생으로 보이는 여학부분이 이제 되게 관심을 갖고 가셨습니다.
와, 힐끔하고 가지.
힐끔, 아, 이 정도만으로 성공적입니다.
관심.
이번 주에 또 왔네.
아, 네.
아하하!
<laughs> 저번 주에 보셨어요. 아, 안녕하세요.
한잔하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내려올 때 하나 사가자. 한 병에 5,000원.
내려올 때 한번 사가지고
안녕하세요. 호박식혜 드셔보고 가세요, 형님.
형님, 맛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시원한 호박식혜 한 잔 드셔보시고 가세요.
한 잔 드셔보세요. 맛있습니다. 경찰차 갈 때까지만 좀 사려보세요.
호박식혜 판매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러면 더 어? 어? 이러지 않을까? 어?
진짜 객관적으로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
확실하게 시원한 게 맛있네.
시음을 하지 말까요? 그냥.
아니야, 일관성 있게 합시다 우리.
안녕하세요. 시원한 호박식혜 한 잔 드셔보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하면 내려오시면서 아 진짜 힘들어 죽을 것 같다 하시는 분이 계시고.
이거 한 잔 하면 진짜 병 싹 다 났는데 있는 병도 다.
<laughs>
내려올 때 사야지. 응, 다.
보통 등산 갔다가 언제쯤 많이 내려오세요?
한 3시, 4시에 일찍 오시는 분들 오전에 내려오시던데.
네네, 보통 3시, 4시요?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하세요. 얘를 직접 만들어 준다고 합니다.
드신답니다. 저분과 아마 제휴를 맺어야 할 것 같습니다. 아우, 집에서 만들어 먹어.
<laughs> 잘못 걸렸습니다.
집에서 만들어 먹어.
안녕하세요.
시원한 호박식혜 한 잔 드셔보고 가십시오. 한 잔 드셔보세요. 맛있습니다.
호박식혜 드셔보셨어요, 전에?
아니요, 안 먹어봤어요.
아, 맛이.
이게, 네.
네.
괜찮으시면 한 잔, 네, 사주시고 가세요.
한 잔에 1,000원이에요?
네네.
네, 한 병에 5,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한 잔만 줘요?
아, 알겠습니다. 얼음 담아드릴까요?
예, 조금만 넣어줘요.
네.
어. 어차피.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 이제 또 팔리네.
30분 만에 드디어 한 잔. 그래서
안녕하세요. 시원한 호박식혜 한 잔 해보고 가십시오. 맛있습니다.
호박식혜 피부에 좋습니다, 아주.
야, 호박에다 미스코리아 나가야지.
네.
아우, 난리 납니다, 진짜.
네, 한 잔에 1,000원인데 먼저 드셔보세요, 한번.
네, 맛있습니다. 이게 단데 설탕이 아니라 단호박으로 한 거라 맛있어요.
네. 이게 단호박으로 만들어서
그래?
네.
맛이 어떠세요?
맛있어.
아, 맛있죠.
아야, 한 잔 드릴까요?
예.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얼음 해주세요.
한 잔 주세요.
얼음, 아유, 얼음이 다 녹아가지고.
네, 두 잔이요? 네, 감사합니다.
얼음 드려요.
내가 느낀 게 뭐냐면 그 배하연 대표님이 뭔가 이렇게 좀 부산스럽게 뭘 해야 된다고 하셨잖아.
아,
아니 진짜로 뭔가 이렇게 하고 있을 때랑 안 하고 있을 때랑 내가 손님을 응대하는 것도 다르고 느낌 자체가 아예 달라 보여.
네.
그러니까 뭐 티나게 하는 건 아닌데 그냥 뭘 이렇게 계속 신경 쓰면 그 에너지가 전달되는 것 같아. 되게 아, 내가 뭔가 내 물건을 아끼고 되게 조심히 잘하고 있구나.
그러네. 네. 정성스럽게 하고 있다, 뭐를. 저희 호사랑님이 또 경찰님들 고생하신다고 마음이 너무 좋으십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아, 홍보는 안 되십니까?
응.
개이득입니다. <laughs>
나도 그 <laughs> 네, 저희 많이 팔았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한 잔 드셔보세요. 네네.
네, 저희 여기서
<laughs> 호박식혜입니다. 호박식혜 맛있습니다. 한 잔 드릴게요. 드셔보고 가세요, 사모님. 한 잔 드셔보고 가세요.
네, 저희가
아, 지난번에 센터 앞에서 하셨는데 제가 잘 몰라가지고 많이 실수했습니다.
네. 아, 네,
죄송해요.
아, 이거 너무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맞아, 예. 너무 많이 파시라고.
많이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더 있으니까 싸우지 마시고 제가 많이 드릴게요. 한 잔 드셔보시고 가세요. 이게 그냥 식혜보다 훨씬 맛있어요.
저희가 이거 잘 드렸네요. 이거.
잘 드렸네요.
만약에 돈을 받았으면 <laughs> 저희 여기서 이러고 있는데 지금 이거 다 쫓겨났어요. 사람들이 올라오는 시간대가 있고 내려가는 시간대가 있는데 사람들이 내려가는 시간대를 타겟팅을 해서 좀 늦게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시간이 좀 어중간합니다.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다들 산에 올라가고 있고 아니면 식사하고 있거나 그런데 한 시간을 한 4시쯤 와서 저희가 내려가는 사람들을 타겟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8분만 더 해보고
오늘은 20분에 딱 접시다.
딱 여기서 한 병이 팔린다면 진짜
난 그러면 오늘 포럼 안 가고 나 이거 완판할 때까지 기다릴게.
5분 안에 한 병 팔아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원한 호박식혜 판매하고 있습니다.
있어요? 응. 여기
아, 네네.
네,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가방에 있나?
아, 예.
아, 이거 저희 시원한 거 드리겠습니다.
네.
그거 말고 이거 시원한 거 아예 따서 드릴게요.
얼마예요?
한 잔에 1,000원입니다.
아니. 아, 잔으로 파는 거예요?
아, 한 병에 5,000원입니다.
5,000원.
아, 한 병 드릴까요?
네.
아,
잠시만요. 그러면 새 거 꺼내드리겠습니다.
네. 한 병 사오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진짜 이게 아, 진짜 이게 말로만 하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다 팔았다, 우리.
이게
저분들 우리 되게
진짜 꿈은 이루어지네요.
미쳤다, 진짜.
10분만 더 할까요?
<laughs> 거의 끝났습니다.
10분만 인정.
우리 한 10분 내로 진짜 잘하면 팔릴 수도 있어.
한번 마지막까지 불태워보죠. 12시 반에 딱 끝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또 뵙네요. 저희.
안녕하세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은 한 병으로 또 팔고 있습니다.
어디 가지고.
너무 어디 가서 이렇게 예쁘게 하시고.
아니, 저번 주에 감사했어요.
누가 가가지고 얼음 타서 먹으니까 맛있더라.
아, 그러죠.
저희가 오늘 그냥 한 잔 드릴게요.
아니야.
아, 그냥 가시는 길에.
아니, 한 잔 드릴게요. 네, 좀만 드릴게요.
얼음 없잖아.
얼음 있어요. 여기 안에 넣어놨습니다.
너무 맛있었어.
아우, 감사합니다.
저희도 너무 감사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번 서비스입니다. 저희.
네, 이거
근데 어떻게 금방 알아보네.
네?
금방 알아봐.
이 친구가 원래 저희 당연히죠.
저희가 이렇게 이쁘게 하고 오셨는데 오늘 알아봐요.
네.
아유.
네.
한 잔에 1,000원인데?
네. 네네.
네.
맛있어요.
한 잔에 1,000원에 팔고 있어요.
아, 이래가 팔고 있어요?
네,
네.
아니, 회사에서 나온
알겠습니다, 사모님.
아,
거라서 맛있네.
네.
한 잔 먹어봐.
아.
아, 너무 맛있다.
<laughs> 네.
예.
호박식혜는 몸에도 좋으니까
아재들이
네. 아, 이걸 얼음을
먹을만해.
이래 병째로 파는 게 아니고,
아, 병째는 한 잔에 5,000원인데 지금 이거 하나 남았습니다.
병째도 팔아. 요거 가져가.
예?
하나 남았어요, 이거.
요거 가져가. 요거 하나 남았대.
그런데 얼마예요?
5,000원짜리. 5,000원.
5,000원입니다.
이게 나. 한 잔씩 5,000원 하는 거보다.
근데,
응. 가서 얼음 타서 뭐 드시면 돼.
아.
아니, 집에서 만든 게 아니라서.
아유, 그냥
네.
자, 요거 주세요.
다 그렇지, 문요.
아유,
응.
아,
감사합니다.
아유, 아니, 요즘에는.
감사합니다. 저희 봉투 넣어드리겠습니다.
기분이 조금 오묘하네요. 이게 뭔가 다 완판의 기쁨도 있으면서 실질적으로 2만 원 벌었는데 저희 비용까지 포함하면은 오늘로 적자입니다. 실질적인 적자.
그쵸.
그래서 뭔가 그러네요.
그러니까 다음부터는 우리가 올 때 얼마를 오늘 팔아야지 적자가 아닌지, 그리고 우리가 이걸 가져왔을 때 얼마를 팔 수 있는지를 계산을 해보고.
네. 네.
네, 화이팅!
<laughs> 파이팅. 다음 주에 오겠습니다.
네, 다음 주 또 오겠습니다. 오늘 완판입니다.